신아영 아나운서 슬래시 사진 등호 스타뉴스 방송인 신아영, 삼십일, 이 다음 달 결혼한다. 신아영 소속사 디모스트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이일 신아영이 오는 십이월 이십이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고 밝혔다. 이어 예비 신랑은 미국 금융업에 종사하는 두 살 연하의 비연예인으로 두 사람은 같은 대학을 다니며 인연을 맺어 지인으로 알고 지내다 연인으로 발전해 결혼하게 됐다고 전했다. 또한 소속사는 예식은 신랑이 연예 활동을 하지 않는 비연예인인 만큼 양가 부모님들과 친지, 가까운 지인들을 모시고 비공개로 진행하게 됐다며 양측 가족을 배려해 조심스럽게 준비하다 보니 갑작스럽게 결혼 소식을 알리게 된 점 깊은 양해 말씀드린다고 덧붙였다. 한편 신아영은 하버드대학교 역사학과를 졸업한 후 방송을 통해 뇌생녀 아나운서로 알려졌다. 지난 이천십삼 년 에스비에스 이에스피엔에서 아나운서로 활동을 시작, 에스비에스 스포츠 아나운서를 거쳐 이천십오 년부터 프리랜서로 활동 중이다. 디모스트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다음은 신아영 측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당사 소속 방송인 신아영 씨와 관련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신아영 씨가 오는 십이월 이십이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예비 신랑은 미국 금융업에 종사하는 두 살 연하의 비연예인으로 같은 대학을 다니며 인연을 맺어 지인으로 알고 지내다 연인으로 발전하였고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예식은 신랑이 연예 활동을 하지 않는 비연예인인 만큼 양가 부모님들과 친지, 가까운 지인들을 모시고 비공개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양측 가족을 배려해 조심스럽게 준비하다 보니 갑작스럽게 결혼 소식을 알리게 된 점 깊은 양해 말씀드립니다. 신아영 씨는 결혼 후에도 방송인으로서 다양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새 출발을 앞두고 있는 신아영 씨의 앞날에 따뜻한 축복 부탁드리며 보내주신 사랑과 관심만큼 더욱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